안녕하세요, 유혜연입니다. 이천십삼 십사 삼성증권 mPOP GTOUR 윈터시즌 삼 차 대회에서 김민수 선수가 시즌 삼 승째를 거뒀습니다. 최종 합계 십육 언더파를 기록한 김민수 선수는 대상 포인트와 상금 순위에서 선두 자리를 지키며 독주 체제를 이어갔습니다. 이번 윈터시즌 삼 차 대회가 치러진 골프존 비전 시스템의 인터불고 경산씨씨는 코스 전장이 길어 장타자에게 유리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. 공동선두로 출발한 김민수 선수는 삼백육십 야드에 달하는 장타를 날리며 추격자들을 위협했습니다. 이날 버디 아홉 개와 보기 두 개를 묶어 일곱 타를 줄였습니다. 전날 공동선두에 올랐던 김재만 선수는 선두로 나선 김민수 선수와 끝까지 접전을 펼쳤는데요. 마지막 홀 이글로 극적인 승부를 연출했지만 김민수 선수가 버디 퍼트를 성공시켜 최종 합계 십오 언더파 백삼십일 타 단독 이 위로 마무리했습니다. 이천십삼 십사 케이티금호렌터카 더블유지투어 윈터시즌 사 차 대회는 이월 팔일부터 이틀간 열릴 예정입니다. 이순호 선수가 시즌 사 승의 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, 최예지 선수가 반격에 나설 수 있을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